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그동안 기다려온 평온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조용히 쌓아온 노력이 열매를 맺을 때라 잘못된 습관이나 마음속 걱정도 자연스레 누그러질 수 있는 달이 되겠지요. 자식 걱정이나 건강에 대한 불안이 많으셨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작은 기쁨을 하나씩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평소 마음을 잘 다스려온 분이라면 작은 실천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번 달 운을 더욱 좋게 이끄는 생활 속 지혜와 운이 열리는 아주 쉬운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좋은 기운을 나누시고 댓글로 소망도 함께 나눠주세요. 먼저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달은 가을의 깊은 숨결이 깃드는 시기로 마치 풍성한 들판이 알차게 익어가는 때와 같습니다. 만물이 차분하게 안정을 찾아가는 이 시기에 원숭이띠 분들은 마음의 여유와 따뜻함을 더욱 느낄 수 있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올해의 기운이 나무처럼 자라나며 이번 달은 볕이 잘 드는 들판에 황금빛 곡식이 익어가듯 원숭이띠의 지혜와 경험의 힘이 자연스럽게 세상에 드러나게 되는 때입니다. 하늘의 빛이 땅에 부드럽게 내리듯이 자연스러운 조화와 안정감이 일상 속에 스며들어 지금껏 쌓아온 내공과 따스함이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울림을 전하게 됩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함과 재치가 뛰어난 띠로 이 시기에는 그 장점이 더욱 살아나 크고 작은 일이 풀리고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도 부드러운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자연처럼 순리에 따라 움직이며 작은 어려움도 미소로 넘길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이 커지는 때라 할 수 있습니다. 이달의 원숭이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오랜 삶의 경험이 지혜로 빛나며 누구에게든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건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식이나 손주 또는 가까운 친구나 이웃이 자연스럽게 도움을 구하거나 조언을 청하면 여러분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되어줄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이달은 감정 기복이 적고 마음이 평온해지기 때문에 가정의 소소한 기쁨도 깊게 느껴볼 수 있어 행복의 순간들이 마음 구석구석에 스며듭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뤘던 가족 모임이나 친지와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가지는 일입니다. 작은 손길에도 큰 사랑이 깃들 수 있듯 따뜻한 밥 한 끼에 나누는 진심 어린 대화가 관계의 매듭을 풀고 다가올 복을 한층 더 단단히 불러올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자신의 건강을 한 번 더 살피고 산책이나 느긋한 운동으로 기운을 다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달의 원숭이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로는 그동안 몰랐던 자신의 소중함을 다시금 확인하게 되거나 오래 연락이 없던 지인에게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삶의 지혜와 경험을 인정받아 작은 명예나 칭찬이 따라올 수 있는 흐름도 함께하니 마음을 더욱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대박 신호는 뜻밖의 인연이나 오랜 친구와의 연락입니다. 순간의 만남이 향후 좋은 도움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작은 연락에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는 금전적인 이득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따스함, 그리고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마음을 활짝 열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몸의 작은 신호를 지나치거나 사소한 오해로 관계를 멀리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내 몸과 마음을 돌보며 주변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니 조금만 더 자신에게 배려와 관심을 가져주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흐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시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월에는 흙의 두터움과 불의 밝음이 한데 어우러지며 마음속 숨겨진 지혜와 활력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올해와 이 달의 흐름을 보면 아끼는 마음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조화를 이루는 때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래 성향은 재치와 융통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상황에서 길을 찾아내는 현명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번 시월에는 이런 원숭이띠의 장점이 더욱 뚜렷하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달이 좋은 이유는 예전부터 쌓아온 경험과 인연의 힘이 살아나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활짝 열어 주변 사람들과 나눔을 실천할수록 뜻밖의 복이 들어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이미 삶의 굴곡을 많이 겪어본 이들답게 여유롭게 사물을 바라보고 작은 것에도 고마움을 느낄 줄 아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이달에는 그 따뜻한 마음이 금전복과 연결되어 누가 소소하게 건네는 정이나 조언 속에서 귀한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을 나누고 평소에 잘 표현하지 않았던 감사를 직접 전하는 일입니다. 주변에 도움받은 분이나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구에게 안부를 전하면 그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서 예상치 못한 금전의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자신이 나누는 말과 행동이 곧 복이 되어 돌아오므로 이번 달에는 작은 인연도 소중히 챙기시길 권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사람 사이의 신뢰가 두터워지면서 작은 지출에도 마음이 넉넉해지고 생각지 못한 수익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이웃이나 지인이 반가운 소식을 전하거나 오래된 물건이 새 주인을 만나면서 덕을 쌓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을 통해 행운의 씨앗이 자라나니 겸손하게 이웃과 교류하면 그 복이 배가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이상하게 가벼워지거나 갑자기 하고 싶은 일이 떠오를 때입니다. 이런 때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욕심을 내기보다는 현재의 기쁨에 감사하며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그 속에 숨어있던 복이 드러나게 됩니다. 스스로의 직감과 평소와 다른 감정의 변화를 소중히 여기면 금전뿐 아니라 평안도 따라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한꺼번에 많은 것을 이루려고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하나씩 해내는 것입니다. 혹시 지출이 생기더라도 마음을 탓하지 말고 경험을 쌓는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긍정적 마음으로 흐름을 믿고 소중한 인연을 귀하게 여기시면 시월은 그 어느 달보다 따뜻하고 풍성한 금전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시월 로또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가을도 깊어가는 지금 이번 시월은 자연의 순리가 부드럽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기운은 땅과 나무의 결이 잘 어우러져 있어 원숭이띠에게는 마치 산속에 잔잔한 바람이 불어오는 느낌처럼 마음이 편안해지고 생각이 맑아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올해의 에너지는 부드러운 나무와 바른 길을 실어 나르는 땅의 힘이 함께하여 원숭이띠 본래의 영리하고 재치 있는 성품에 한층 더 따뜻한 온기가 더해집니다. 특히 시월에는 태양처럼 따사로운 불의 기운이 들어서 원숭이띠가 지닌 활력과 지혜가 더 쉽게 빛을 발하게 되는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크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데 두려움이 적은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런 적극적인 기운이 더욱 강해지니 주변에서 좋은 기회가 많이 찾아들게 됩니다. 소소한 모임부터 오래 못 만난 친구와의 연락까지 사람을 통한 행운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꼭 인간관계에 신경을 써야 좋은 복이 쌓입니다. 시월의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바로 오래도록 잠자고 있던 재주와 능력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주변의 기대나 스스로의 부담 때문에 망설여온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용기를 내어 시작해보기를 권해드립니다. 작은 시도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첫걸음을 내딛는다면 덕과 복이 풍성하게 따르는 시기이니 성취의 기쁨도 곧 느끼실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머리가 더 맑아지고 판단력이 또렷해지는 달이기도 하니 무언가 결정을 내려야 할 일이 있다면 시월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이 해보고 싶었던 일이나 궁금했던 일에 직접 참여하는 것입니다. 책이나 티비로만 보던 것을 직접 체험하거나 가까이 다가가 보면 그 속에서 뜻밖의 인연과 배움이 생깁니다. 특히 가족이나 후배, 동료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자주 가져보세요. 대화 속에서 격려와 감사의 말을 주고받으면 서로에게 힘이 되고 그 인연이 복으로 이어집니다. 시월의 원숭이띠에게 특별히 좋은 일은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릴 기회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예전엔 해도 잘 되지 않던 일이 이번 달에는 뜻밖의 도움을 받거나 쉽게 해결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몸과 마음 모두 건강의 기운이 좋아지는 시기이니 활짝 웃는 날이 많아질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 오는 지인이나 우연히 다시 찾게 된 옛 친구와의 만남입니다. 이런 인연 속에서 새롭고 큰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연락이 오면 먼저 반갑게 받아들이고 대화의 시간을 넉넉히 가지세요. 겸손한 태도로 듣고 진심을 나누다 보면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 찾아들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물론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번 달에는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겁내기보다는 마음을 열고 주변 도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작은 불편이나 고민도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 대화하며 나누면 금방 거치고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오십육 년 원숭이띠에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을 기운이 깊어지는 이 시기, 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는 따뜻한 노란색과 맑은 하늘색이 복을 불러오는 좋은 기운이 되어줍니다. 이 두 가지 색은 마음을 열어주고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욱 편안하게 해주며 재물의 흐름을 순조롭게 만들어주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이 평화로울 때 복이 저절로 찾아오듯이 내면을 밝히는 색을 가까이 할 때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고 생각이 넓어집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사람 사이의 인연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똑똑하고 재치가 넘치지만 때로는 마음속 생각을 쉽게 나누지 않는 경우가 많지요. 이번 시월에는 자연의 변화만큼이나 마음의 벽도 한 층씩 허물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솔직하게 내 생각을 나누려고 한다면 가까운 사람이나 오랫동안 연락이 닿지 않았던 이들과의 대화 속에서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실질적인 금전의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주 흐름을 살펴보면 올해의 바람과 이번 달의 맑은 햇살이 원숭이띠의 잠든 능력을 깨워주는 모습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작은 기회도 소중히 여기고 또 꾸준함이 강점입니다. 이달의 자연스러운 운의 흐름은 조금만 움직여도 복이 스며드는 순간들이 많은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옛 인연이나 주변의 손길이 필요할 때 주저하지 말고 먼저 다가서는 용기를 내보면 평소보다 훨씬 더 쉽게 도움을 받거나 예기치 못한 선물을 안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작은 물건이나 취미 활동 혹은 오래 간직하던 생각을 실행에 옮겨보는 것도 큰 복을 부릅니다. 노란색 물건을 곁에 두거나 하늘색 의상을 입으며 밝은 마음을 유지하면 재물의 기운이 집안 구석구석 스며듭니다. 불교의 가르침처럼 매일 작은 기쁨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과 평안한 마음이 이어집니다. 이 달에는 욕심내거나 조급해하지 않아도 예상보다 더 좋은 흐름이 찾아오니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매 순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으로 바라본다면 지금의 선택과 행동이 앞으로 크게 복이 되어 돌아올 것이니 신중하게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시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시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잎이 곱게 물들듯 삶의 작은 기쁨들이 두루 찾아오는 달입니다. 올해가 나무의 기운이 가득 찬 해라면 이번 달은 다시 한번 태양의 힘이 찾아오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뜻함 속에 에너지가 차오르고 움직임이 더해져 그동안 잠잠했던 마음의 물결도 살랑살랑 일어나게 되는 흐름이지요. 원숭이띠는 본래 지혜와 재치가 넘치는 띠입니다. 머리가 맑아 새로운 생각을 잘 떠올리고 빠르게 판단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달은 태양의 기운이 편안하게 자리 잡아 원숭이띠가 가슴속에 품고 있던 열정과 아이디어, 그리고 주변을 살피는 세심함이 조화롭게 드러납니다. 신기하게도 모아온 작은 노력이 쌓여 곧 재물이나 기쁨으로 돌아오는 달이지요. 특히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는 인생의 경험이 깊은 만큼 주변에 누군가를 돕거나 조언을 건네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런 마음 씀씀이가 복이 되어 생각지도 못한 금전적 이익이나 든든한 인연으로 되돌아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친절이 자연스럽게 행운을 부르는 시기이니 베푸는 손길을 살짝만 더 내밀어 보시기를 권합니다. 또 이 달에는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 특히 오래된 지인과의 약속이나 처리하지 못한 작은 일들을 마무리하면 여러모로 이익을 얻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원숭이띠의 영민함과 밝은 기운이 햇살처럼 넓게 퍼져 주변까지 따뜻하게 보듬어줍니다. 재물운을 높이고 싶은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는 첫째로 산수화 그림이나 푸른 나무가 그려진 소품을 집안에 두기를 권합니다. 이는 맑은 기운을 집안에 불러 재물의 흐름을 활짝 열어줍니다. 둘째로 은으로 된 작은 종이나 방울을 머무는 공간 가까이에 놓아보세요. 맑은 소리는 잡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만 머무르게 해줍니다. 셋째로는 노란색 천이나 노란색 도자기를 서쪽 창가에 살짝 올려두면 태양과 대지의 기운이 깃들어 부와 평온을 같이 불러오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이 이번 달 원숭이띠의 재물운을 부드럽게 북돋아 줄 것입니다. 시월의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쌓여온 인연에 다시금 빛이 드는 때라는 점입니다. 나눔의 미덕이 자연스럽게 이익으로 돌아오고 사소한 대화 속에서도 소중한 기회와 정보가 오가니 사람들과 웃으며 어울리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세요. 꾸밈 없는 친절과 밝은 미소만으로도 이번 달에는 삶이 한결 여유롭고